레위기 19장 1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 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네 이웃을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19장 말씀은 우리에게 거룩하라 라고 명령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거룩이고요. 그리고 레위기 말씀의 전체 주제도 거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 라는 것이 레위기 전체의 명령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림을 보여주셨죠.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구원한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또 출애굽 당시에 홍해를 가르시는 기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0장을 보면 십계명을 주시면서 자, 내가 너를 구원했다. 그러니 너희는 거룩한 나의 백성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저받은 구원 앞에 우리에게 필요한 이제 행동이 있는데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19장 말씀은 10계명의 말씀을 다시 되풀이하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장 전체를 보면 이 10계명의 반복이요 자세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18장도 10계명의 내용의 설명이었죠. 7계명에 간음하지 말라나 또 10계명의 10번째 계명에서 주신 말씀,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라는 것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면서 평생을 이 10계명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룩하게 하는 것에, 거룩하게 되는 것의 가장 기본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중반절 이후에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계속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3절부터는 어떻게 매일매일 삶 속에서 적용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생각하고 어떻게 적용할까의 삶을 생각할 때 제일 먼저 거룩은 가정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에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생각했는데 그 먼저 우리의 실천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정에서 부모를 경외하는 것으로 먼저 연습을 해볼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각 가정에서 가정 단위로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은 예배를 구체화한 것이죠. 안식일은 거룩을 시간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장소적 거룩이 있고 내 내면의 거룩이 있다면 시간도 구별하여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것이 또 안식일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후렴구처럼 반복되는 것이 3절 마지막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또 4절에서는 예배를 안식일이 아니라 이제 뭐 하지 말라로 형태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라는 거죠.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도 사실은 예배 드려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정 단위로 서로 존중하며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평생 예배자로 사는 연습만이 가장 중요한 거룩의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5절 말씀의 이하에서도 10절까지 8절까지 짧게는 보면 이것도 제사 드리는 화목제물 드리는 예배를 이야기합니다. 이 예배는 기본적으로 가정에서 준비하여서 가정 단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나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 중에 예배를 회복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함께 안식일을 지키며 제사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예배를 통하여서 거룩을 회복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명령을 받았는데요. 우리가 우리 18장 말씀을 나눌 때도 지난 주일에도 그랬지만 이 거룩은 우리의 노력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아타나시우스라는 초대 우리 알렉산드리아에 한 300년쯤에 우리 이 땅에 살았던 교부 신앙의 선배가 있는데요. 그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처럼 되게 하기 위하여서 먼저 그분이 우리처럼 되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그것을 묵상할 때에 내 힘으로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보내신 성령을 의지하고 내가 그분을 닮아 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로마서 12장을 보면 구원받은 사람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을 12장 1절에 예배드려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구약이나 신약이나 같은 맥락으로 흘러갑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예배로 나아가면서 거룩을 꿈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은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이웃을 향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린 자가 이웃을 생각하며 거룩을 실천하게 되죠. 9절부터 이제 이웃을 위해서 남겨두라 라는 말씀을 하고 또 후렴구처럼 10절 마지막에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계속 하나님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 더 가지고 싶은데요. 욕심이 납니다. 그러지 말고 이웃을 위해서 조금 더 남겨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한 미국에 사는 목사님이 미국에 갔더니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미국에 잔디만 깎지 않아도 전 세계 기아가 해결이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도 더 가지려는 것보다 사실 우리는 가난해서 더 달라 더 달라 하지만 중국이나 많은 빈국을 보면 우리는 많이 가졌다라는 것을 또한 생각하게 됩니다. 학자들이 말하죠. 우리 대한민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 세계 상위 몇 프로 안에 드는 수준인데도 우리는 늘 우리 서로를 비교하면서 저 가정보다 저 집보다 연약하다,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웃을 위해서 남기는 것을 실천하며 거룩을 우리는 연습해야 됩니다. 11절에 더 가지려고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죠. 또 거짓하지 말고 이웃에게 정직하면서 거룩을 실천하라고 이야기하고 13절 14절에도 착취하려고, 이건 더 나누는 것은 고사하고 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직원의 것을 빼앗아서 착취하여서 내가 부하려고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14절에서는 하나님을 오히려 경외하는 방법이요, 하나님을 묵상하는 바른 실천이라고 이야기하고요. 15절부터는 이제 법정에서 공의로운 부자라고 해서 가난하다고 해서 이렇게 무전유죄 그리고 유전무죄 이런 세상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지만 그 세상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그 세상 닮아가지 말고 여호와를 묵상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7절 18절에 최종적으로 우리 본문에서는 한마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18절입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율법을 요약하면 어떻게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 이웃 사랑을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은 신약에서도 동일합니다. 로마서 12장에 예배드리고 나서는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라고 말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을 이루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13장, 로마서 13장에도 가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라는 10계명을 이야기하고 나서 이 모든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십계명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정말 잘 안 됩니다 라고 고백하며 로마서 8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미리 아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본받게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미리 정하시고 부르셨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힘을 주실 것을 믿고 오늘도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형제 우애를 최종적으로 우리 서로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내 힘으로 안 되는 이웃사랑을 오늘 성령님 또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것을 이웃사랑을 맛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오늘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두 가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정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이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사랑하기 힘든 이웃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에 축복하고 내 마음을 다스려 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더불어 풍성한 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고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거룩해지는 기도로 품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